메이저수학학원 홍인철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중앙고 일 학년 기말고사 시험지를 네, 좀 제가 좀 늦게 구해가지고 어, 지금 이 자리에 서서 이제 좀 어, 총평도 좀 하고 한 문제 정도 풀어볼까 합니다. 어, 어, 제가 그 이번 연도 일 년 내내 중앙고 시험지, 뭐 작년에도 그랬지만 계속 중앙고 시험지를 이제 제가 리뷰를 하고 말씀드리는데, 제가 올해 초에 중간고사 때, 아, 뭐 아이들의 구성이 좀 약해진 고로 어, 시험지를 좀 쉽게 내나? 아, 아니면 그 분당 지역 전체가 시험이 쉬워진 거에 따라서 좀 쉽게 내나? 라는 얘기를 드렸었는데, 어, 일 학기 기말부터 슬금슬금 어려워지기 시작해가지고, 네, 어, 오랜만에 중앙고 시험지답게 굉장히 어렵게 어, 출제가 됐습니다. 어, 시험 보는 동안에도 아이들이 굉장히 체감 난이도가 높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어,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중앙교는 학교 프린트를 이제 선생님들이 주시는데, 그 학교 프린트의 그 출처는 어, 어, 전국 단위 그 모, 교육청 모의고사, 아, 모의고사 본 것에 이제 킬러 문제들을 수록을 해서 이제 나눠줘서 어, 강의를 하시고요. 어, 음, 특이한 점은 다른 학교랑 달리 항상 최근에 문제를 가져와서 계속 그 삽입을 하세요. 그러니까 뭐 수능을 봤다 그러면 수능 문제도 바로 고이에 바로 삽입하고, 그해 본 수능을 그해 기말고사에 내는 어, 굉장히 이제 발빠르고 이제 부지런하신 선생님들이 어, 수학도 굉장히 잘하셔서 변형도 되게 잘하시는데, 어, 조금 이제 쉽게 내나 싶었는데, 어, 역시나 그 굉장히 어, 그런 학교 프린트를 가르치신 걸 가지고 이제 모의고사 변형을 해서 이제 많이 냈고요. 음, 특이할 만한 점은 어, 프린트의 두 문제를 섞어서 한 문제에 나타내는 문제도 있다는 거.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 중앙고 시험 잘 보기 위해선 일단 당연히 그, 어, 기본적인 공부가 끝난 다음에는 어, 전국연합이 나오는 그 학교 프린트에 맞춰서 어, 그에 관련된 이제 어, 자이스토리나 마더텅을 공부를 하고, 여기 프린트도 굉장히 여러 번 숙지를 정확하게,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똑같이 나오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런지 어, 그 논리를 정확하게 알면서 문제를 풀어서 숙지를 하는 것도 중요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문제를 어, 정확하고 빠르게 풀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시험장에서 이제 이 문제를 아, 맞다, 이 그때 본 건데 어떻게 했지라고 생각하는 시간이 주어지진 않는다는 거, 그걸 명심했으면 좋겠고요. 난이도는 굉장히 상이었죠. 어, 문제를 보면 그 범위 자체가 있었는데 앞에 함수까지는 문제가 좀 쉽게 나왔어요. 앞에 함수랑 뭐 그런 건 나왔는데, 뒤에 이제 어려운 문제가 이제 십오 번부터 십팔 번이 이제 킬러인데, 거기는 다 유무리 함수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유무리 함수에서 킬러 문제가 나왔고, 어, 함수는 생각보다 이렇게 어렵게 나오진 않았다. 이게, 이게 함수가 어렵게 나온다는 거는 사실상은 이제 함수를 어렵게 비튼다기보다는, 어, 함수가 될 수 있는 개수를 세는 이제 굉장히, 어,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하나하나 나눠야 되는 문제들을 이제 내서 킬러로 내는 학교들이 많은데, 실제 교육청 모의고사도 그렇습니다. 어, 이제 그런 문제를 많이 내진 않았다. 거의 그 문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원래 전통적으로 중앙고는 함수의 개수 세는 것보다는 그냥 함수의 그 절대값 그래프 등 그래프를 그려서 푸는 문제들을 어려운 문제로 내왔기 때문에 어, 기조가 바뀌진 않았는데 어, 쉽게 내다가 갑자기 어려워졌다라는 얘기를 드릴 수 있겠고, 그러니까 이런 시험을 잘 본다는 건 이제 백 점 맞기는 굉장히 쉽지가 않고요. 시간 자체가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어, 문제를 풀 때, 그러니까 본인의 그 논리가 정확하게 그 왜 그런지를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어, 문제를 푸는 습관을 들여야 어, 문제가 변형됐을 때도 그, 그런 어떠한 그 수학적 언어라든지 아니면 어떠한 문제의 그 아이디어 같은 경우를 정확하게 왜 그런 거고 이게 미지수를 주어지거나 식이 주어지기 위해서 어떠한 식을 썼던가를 어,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어, 문제가 변형이 돼도 거기서 이렇게 발현이 돼서 풀 수 있는 문제고, 시간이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어, 시간 맞춰서 보는 모의고사를 굉장히 어, 연습을 많이 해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제 이제 곧 어, 이제 새해가 밝아가지고 그 이제 이 학년이죠. 이 학년 시험은 어, 분당고 이 학년 시험이 사실 최근에 굉장히 어렵게 시간 부족하게 킬러 문제를 다 복합해서 냈었는데, 어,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 이제 다른 학교들이 좀 쉽게 내면 발맞춰서 쉽게 낼 거란 생각도 들었었는데, 어, 이번 기말 시험지를 제가 보고 나서는 아, 이 학년 어, 중앙고 시험 여전히 어, 수능과 평가원, 교육청 기출을 어, 프린트로 주고 굉장히 어, 시간 부족하게 빡빡하게 내었구나. 특히나 어, 수원보다도 이 학기 때 가서 수투가 굉장히 시간이 부족하게 올해 이 학년도 냈기 때문에 교과 과정이 변경돼서 대수랑 어, 미적분원을 할 때도 미적분원이 아마 더 시간이 많이 부족하고 어, 대수 같은 경우는 좀 특이한 그 오래 걸리지 않아도 이제 안 풀리는 어, 특이한 문제를 가져올 수 있다. 뭐 그런 점을 염두에 두고 이번 겨울방학을 어, 좀 수학을 시간을 많이 들여서 올해가 이제 그 올해 딱 이 학년이 그 아니면 내년 이제 이 학년 올라간 애들이 어, 그런 대수나 미적분원에 이제 어, 평가원의 교육청 기출을 연습을 해야 하는 것이 사실은 이제 다만 어, 비단 그 내신뿐만 아니라 수능 준비에도 큰 도움이 되고 힘이 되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올해 수, 작년 수능 같은 경우도 이렇게 쉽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시험 보느라 수고 많았고, 그 십오에서 십팔 번 중에서 아이들이 좀 가장 어, 힘들었을 거라고 얘기하는 어, 십팔 번을 한번 찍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가 기니까 좀 생각해서 계산을 좀 생각해서 빠르게 해설을 할게요. 뭐 이거를 뭐 문제 풀이를 뭐 인강처럼 보고 있지는 않을 테니까, 어, 네. 양수 K에 대하여, 이제 양수 K가 중요한 게 이제 요 그래프 그릴 때 있는 것 같아요. 양수 K에 대하여 실수 전체 집합에서 최소값을 갖는 함수. 그러니까 최소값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 두 개로 나눠져서 이제 빵꾸 뚫려 있는 함수 중에서는 이제 최소값을 안 가질 수도 있죠. 그래서 최소값을 갖는 함수라고 주어진 거는 어, 이 조건으로 인해서 그 그래프의 형태를 좀 줄여주는 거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중요한 정보고, 이러한 정보를 없던 문제, 그러니까 킬러 문제 같은 경우 이게 없으면 그걸 나눠서 푸는 거를 이런 걸 하나 주면서 시간을 줄여서 문제를 내기 때문에 내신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정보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어, 함수 두 개가 주어졌고 실수 t에 대하여 어, 이 에프엑스 그래프랑 예, 요 직선 일 차 함수죠. 직선식이 만나는 점의 개수가 어, 두 개가 되도록 만족시키는 t의 최소값이 함수 에프엑스의 최소값과 같도록. 굉장히 특이한 문제죠. 예, 이걸 구하고 최소값이랑 같도록 하는 k 값을 구하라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일단 이 그래프를 좀 변형을 하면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여기 최고차항 계수 일로 맞추고 여기가 더하면 칠인데 어, 이렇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식은 어떻게 되겠어요? 칠 더하기 뭐 이런 그래프가 되고, 이 그래프를 이제 그려보겠습니다. 어, 이 그래프를 그리면 요게 이제 어, 그래프가 마이너스 일인 거죠. 그죠? 점근선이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칠이 있는 건데 그래프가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 중에서 마이너스 이부터 그리라 그랬으니까 어, 마이너스 이에서의 함수값을 보면 어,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어, 팔이겠죠. 그죠? 그럼 여기가 칠인데 팔이 요 정도 된다고 생각하고 요게 마이너스 이라고 생각하면 여기를 지나가는데 등호가 없으니까 여기가 빵꾸가 뚫려 있는 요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프를 좀 더 잘 그리고 싶지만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이 그래프를 볼게요. 이 그래프는 점근선이 마이너스 삼이죠. 음, 마이너스 삼이니까 뭐 점근선이 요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점근선이 십이니까 더 위에 있네요. 이런 그래프에서 그래서 이제 요 그래프를 K의 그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양수인지 음수인지 안 주어지면 제가 그래프를 나눠서 두 개를 그려야 되는데 이제 이걸 양수라고 주어졌고 음수가 있으니까 그래프가 어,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렇게 들어가는 그래프 중에서 여기 들어가는 거는 이제 마이너스 이 이상만 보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어떤 그래프죠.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가는 그래프인데 이 그래프가 뭐 사실은 어, 마이너스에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여기 만날 수도 있고 여기 밑에서부터 시작할 수도 있고 이제 이런 것 차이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아, 어디서 시작할지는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왜냐하면 그 이게 마이너스 이 넣었을 때 이제 함수값이 어떻게 나오느냐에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이게 위에 있다 보면 어, 요 직선식이 정리를 해보면 y는 마이너스 k분의 일 x 더하기 k분의 t가 되는데 어, 기울기가 이게 양수니까 이게 음수 기울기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들어가서 하나씩 만나는데 얘가 만약 이 위에 있으면 하나만 만나겠죠. 그죠? 가면서. 그래서 두 개를 만나려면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여기에 있는 값, 이게 이 콤마 팔인데 마이너스 이 콤마 팔이죠. 여기보다 밑에 들어와서 이렇게 되는 이런 그래프가 돼야지만 얘가 음수로 가다가 이렇게 만날 거 아니에요. 두 개를 만나는 게 존재를 해야 되니까. 그걸 만족시키는 K 값이 있어야 되니까. 그렇게 만나려면 예를 들면 여기 함수값, 저기다 마이너스, 음, 여기다가, 여기다 넣은 거죠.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넣은 거 자체가, 어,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어, 여기다 써도 되나요? 보이나? 어, 네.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이게, 어, 값이, 어, 어떻게 되나? 어, 제가 이제 계산을 좀 해놨으니까 계산을 쓰겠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요게 어쨌든 이 값보단 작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 값이 어, 칠, 칠보다 작으면 되나요? 팔보다 작으면 되나? 칠보다, 팔보다 작으면 팔보다 작아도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팔인가요? 칠로 계산을 놨네. 어, 요건 칠, 팔 확인을 좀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칠로 해놓으면 k가 어쨌든 그 일보다 크거나 같을 건데, 잠깐만요. 팔, 팔, 요거는 마이너스 이에서 팔이니까 마이너스 어, 요 값을 넣었을 때, 아, 점근선에서 값을 해놓은 건가요? 잠깐만요. 십 마이너스 삼 케이를 본 거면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은 거고, 요 함수 값인데 요 함수 값이 어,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 넘어가기 시작해도 그래프가 극단적으로 음수면 두 개를 만날 수 있겠죠? 이게 마이너스 팔일 것 같은데 팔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k가 이 계산을 헤매고 있죠? 지금 k가 이보다, k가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다. 어, 이제 요걸, 요, 요 식을 하나 잡아 놓을게요. 어, 좀 중간에 좀, 그, 제가 풀어놓은 게 좀 틀린 것 같아가지고, 정정해서 정- 죄송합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있죠. 얘 자체가 여기서 만나서 만나려면 요 함수값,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게 여기 함수값보다 얘가 커야 되고, 요 함수값이 요 사이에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잖아요. 여기가 들어가야 되죠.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일을 넣었을 때, 여기에 요 빨간 그래프의 함수값보다 요 흰색 그래프의 함수값, 요 사이에 얘가 요 값은 요 함수에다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넣은 함수값이죠. 그게 사이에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쪽에서 얘랑 만나려면 예를 들어서 x가 마이너스 이에서 만나려면 저기다 마이너스 이는 거죠. 여기 마이너스 이 넣어서 k분의 t 된 게 팔보다 작아서 t가 어, 팔 케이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어, 요쪽에서 만나려면 어, 여기다가 이를 넣은 거 자체가 똑같은 거죠. 그죠? 요게 십 마이너스 삼 케이보다 커야 되니까 어, 요거를 동시에 만족하는 동시에 만족하는 그 t값을 범위를 구해보면, 계산을 해보면 여기랑 여기에서 계산해보면 t값이 여기 마이너스 삼 케이 제곱 더하기 십 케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가 나오고요. 여기가 팔 케이 마이너스 이. 자, 이제 요런 t가 요 범위를 가져야 여기서 이제 어쨌든 요렇게 요렇게 지나가서 얘가 만나는 거죠. 이 함수 값이 여기랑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서 나온 건데 이러한 나와 있는 t값의 최소값, 얘가 뭐랑 같다고 얘기했어요? 이 함수의 최소값이 t의 최소값이 함수 f의 최소값이랑 같다. 함수 f의 최소값은 최소값을 갖기 때문에 이게 밑에 내려온 거잖아요. 그죠? 최소값을 갖기 위해서 어, 여기가 마이너스 이가 막혀 있으니까. 그러니까 요게 밑에 있어야 되는 근거가 아까 최소값을 갖는 거였으니까, 어, 그것 때문에 여기 최소값이 얘가 될 수 있는 게 뭐였어요? 얘 최소값이 어, 십 마이너스 삼 케이가 되겠죠. 그죠? 어, 그래서 여기랑 여기랑 같다. 그래서 여기서 k를 풀면 삼분의 사랑 값이 삼이 나오는데 둘 다 k 범위를 만족하니까 두 개 곱해서 사다. 이렇게 해서 답이 삼 번. 이렇게 되는 문제고요. 뭐, 그러니까 결론을 다시 말씀드리면, 어, 제가 항상 애들에게 얘기하지만 그릴 수 있는 미지수 없는 주어진 함수 먼저 그리고 나머지 미지수가 움직일 때, 어, 미지수 그 야, 어, 부호나 어떤 범위에 따라서 갈라지는 거는 나눠서 그리지만, 어, 여기는 이제 그거를 어, 여기서 준 거죠. 여기서 줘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었고, 그런 다음에 최소값을 가지려면 어, 여기가 빵꾸 뚫려 있으니까 얘가 여기 밑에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요 값보다 여기가 작아야 되는, 근데 요 범위가 사실은 여기서 이렇게 특별히 하나를 날리진 않네요. 그러니까 별로 큰 의미 없는 범위인데, 어, 여기서 범위를 하나 줄일 수 있겠으면 더 좋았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어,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개를 만나려면 요 사이에 지나가야 되니까 요 마이너스 이라는 어, 이 x값 정의역 하에서 얘네가 함수값이 얘, 얘, 얘 이렇게 차례로 들어가야 되고, 여기는 들어가 있으니까 등호가 들어가고요. 여기는 이제 안 들어가는, 이렇게 했을 때 t값 범위 구한 요 최소값이랑 저 함수 최소값이랑 같다. 이렇게 돼서 푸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문제는 좀 어, 복잡해 보이지만 이게 문제가 그렇게 어렵다기보다는 앞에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걸 풀고 나서 뒤에 어, 이런 걸 만났을 때 이제 내가 시간이 촉박할 때 이제 이게 머리가 돌아가서 문제를 푸느냐, 이제 이런 어, 그 훈련과 그 멘탈의 문제이기 때문에 어, 그런 것들을 잘 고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험 보느라 수고 많으셨고 그 겨울방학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